네, 이제 우리가 옛날에는 이제 소설이 그랬죠. 소설이 이제 우리가 그 경험하지 못하고 또는 전혀 낯선 세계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이제 그 잠깐 동안 엿보게 하는 게 주로 그 이야기책, 그러니까 뭐 이야기죠, 이야기. 뭐 그리스 신화. 그리스 신화는 지금부터 거의 3000년 전 이야기인데, 뭐 호메루스의 일리아드나 오디세이 3000년 전에 우리랑 시공간적으로 너무너무나 다른 그 이야기, 그런 걸 우리에게 보여주잖아요. 그러니까 이야기의 힘이 그런 건데, 소설. 근데 이제 요새는 그게 영화로 바뀌었죠. 영화로 바뀌어서 사실 이제 오늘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그 미국 서부의 카우보이들에 관한 이야기고, 둘째는 이제 남자들끼리의 사랑, 소위 게이, 그 두 가지인데, 이건 사실 우리나라 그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낯선 주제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우리가 그 카우보이 하면 멋있잖아요. 석양에 총 딱 갖고 나서 악당을 바바방 물리치고 말 타고 다당 떠나는 그런 걸 보는데, 사실 카우보이 실생활은 그게 전혀 아니거든요. 카우보이란 직업이 굉장히 고된 직업이고 굉장히 어려운 직업인데, 그런 세계를 우리한테 보여주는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익숙하지 않죠.
음,
우리가 서부극이라면 되게 이렇게 멋있는 낭만적인 장면이나 악당을 바바방 총으로 처치하는 그런 거를 보여주는데, 사실 일상적인 카우보이 생활은 그런 굉장히 거리가 멀고, 두 번째는 더더욱 어려운 이야기죠. 이 남자들끼리의 사랑, 그러니까 소위 게이, 동성애 이 문제인데, 사실 이거는 일반 사람은 굉장히 접하기가 힘든 스토리입니다. 근데 그것을 소설 또는 영화가 아주 잘 보여주는 면이 있어서 제가 이제 같이 보자고 추천했는데, 지금 이제 여러 가지로 그 성소수자 문제 이런 게 나오는데, 그 문제를 적어도 미국이나 전 세계적으로 그걸 LGTB 하죠. 레즈비언, 게이, 트랜스포머, B에서 이렇게 그 성소수자 문제를 아주 그 획기적으로 알려준 영화가 바로 이 영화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게 뭐 좋은 거 아니지만 지금 이제 하여튼 서양이 잡고 있는 시대니까 미국에서 이슈가 돼야 그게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되는데, 하여튼 그 소위 그 성소수자 문제를 전 세계적으로 알려서 소위 퀴어 또는 게이, 호모 이런 것들에 대한 그 담론을 일반화시키는데 결정적으로 기여한 영화가 이 영화입니다.
음,
근데 이제 사실 이 영화는 원작이 있습니다. 원작인데 그 제가 좀 말하니까 그 프루라는 미국의 여성 작가, 1934년생이니까 지금 아마 90세쯤 됐네요. 그 프루라는 여성 작가가 단편으로 굉장히 유명한 작가입니다.
와.
단편 소설로. 그래서 미국의 퓰리처상도 받고 뭐 여러 가지 상을 받았는데, 그 여성이 와이오밍이라는 텍사스, 로키 산맥 근처에 미국 서부에 거기에 살게 되었는데 거기서 술집을 가봤더니 어떤 남자가 여자들이 들어오면 눈길도 안 보다가 남자들이 들어오면 이렇게 유심히 보더래요.
어,
그래서 그 양반이 아, 이게 카우보이 생활에 이런 면이 있고 해서 짧은 단편을 썼습니다. 근데 그 단편을 각색한 게 이 영화인데 그 소설가는 이게 영화로는 절대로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우여곡절 끝에 영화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야기해서 우리가 하여튼 굉장히 낯선 주제입니다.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서부극, 카우보이 이야기 전혀 다른 이야기고, 그 카우보이의 세상이 사실 우리나라 말로 하면 탄광의 막장 같은 거거든요.
어,
먹고 살 거 없고 여기 주인공 남자 둘이 다 학교도 제대로 못 나오고 집도 가난하고 이러니까 그 먹고 살라고 카우보이를 된 건데, 거기서 이제 그러다가 그런 그 동성애 같은 사건이 벌어지는데, 하여튼 우리한테는 굉장히 낯선 이야기를 소설, 단편 소설. 근데 이제 그 소설을 읽으신 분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나라에 번역이 돼 있습니다. 그 애니 푸른가 하여튼 그 소설가 이제 그런, 그래서 그 소설, 그리고 그 소설에 의거한 영화로 여기 이제 브로크백 마운틴이라는 게 지명이 아닙니다. 마운틴 산이죠. 거기가 로키 산맥일 때니까. 근데 브로크백은 전혀 허구의 산입니다. 그러니까 로키 산맥 중에 브로크백 마운틴이라는 게 있는 게 아니라 이 주인공이 브로크백은 원래는 잘 안 쓰는다는데 뭐 부서진 이 정도 뜻이에요.
음,
근데 이 소설가가 브로크백 마운틴이라는 단편을 쓰고 이것이 영화로 너무너무 유명해졌단 말이죠. 그러니까 소설일 때는 좀 알려졌지만 그렇게 유명해지지 않았어요. 근데 대중에게 결정적으로 알린 것은 영화입니다. 그러니까 그 영화의 힘이라는 게 우리가 거듭 확인할 수 있죠. 영화의 힘이라는 게, 그러니까 19세기 프랑스의 그 빅토르 유고가 노틀담의 꽃을 씀으로써 프랑스 사람들이 노틀담 성당에 대해서 새롭게 인식을 하게 됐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때는 소설, 문학의 힘이었는데 지금은 영화의 힘인데, 그래서 이 소설, 특히 영화 때문에 브로크백이 무슨 뜻이 됐냐? 동성애라는 뜻이 됐습니다.
음.
그러니까 브로크백은 원래는 없던 단어고 옛날에 고 정도였어요. 잘 뭐가 부서진 이 정도 뜻이었는데 브로크백 마운틴이 이 영화 이후에 브로크백이 게 미국의 사전에 단어로 정식 등재가 됐습니다.
어, 어.
동성애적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말 뭐 우리 이상한 나라의 알리스처럼 정말 이 두 세계, 이 카우보이의 세계 그리고 동성애 세계는 우리한테는 정말 이상한 나라의 알리스보다 더 생소한 세계인데 그 세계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보자고 제가 이 영화를 추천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송기형 교수님의